얼마나 멋져요.
자, 서울에서 오셔서 지금 하시는 거예요. 앞에 부분 좀 모량이 없어서 앞에 부분 조금 가르마 부분이 조금 신경 쓰이는. 자, 0.4 앞에 부분은 0.5cm만 있어도 가발은 티가 안 나요. 이렇게 해서 자, 앞에 파마를 살짝 해서 이렇게 쑥쑥 넘기셔도 돼요. 자, 아빠 막 급해.
응,
아니야, 이제 안 하셔도 돼요.
응.
이제 앞으로 안 갈 거야. 답답하셔서 빼시는 거잖아.
몇 군데입니까?
자, 여기 5군데.
야, 여기하고, 어,
응.
어디가 아픈지 가르마 보면 알지.
자, 이렇게. 요만큼 아빠 앞가리기 한번 해봐요. 앞가리기. 앞가리기.
응,
자, 요만큼 없으셨어요. 앞에가 여기가 가르마 부분이 0.5cm 아니면 내 머리를 다 꺼내서 이 머리를 넘기시면 괜찮고, 그냥 없는 상태에서 그냥 쓰시면 모량이 없잖아요.
어, 어.
요만큼을 다 꺼내시고 쓰시면 좋아. 이걸 다 꺼내셔서 이 머리를 다 꺼내시고 쓰고 나면 얘를 넘기면은 그 망이 안 보여요.